예, 안녕하십니까, 월드농기계입니다. 예, 이 제품은 1.5마력 소형 포터블 전기 분무기라고 합니다. 이렇게 무게가 대충 한 13kg 정도 이렇게 갖고 다니기가 굉장히 편리하고요. 구성을 보면 이렇게 본체하고 흑태수 호스, 그리고 토출호스 30m, 그리고 이렇게 분사 노즐, 분사 노즐은 돌리면은 직선, 분사 이렇게 조정이 되는 겁니다. 돌림에 따라 갖고 분사가 조정되는 거고요. 그리고 요 방진 고무, 방진 고무는 이 자체가 보면 돌리면은 진동 때문에 떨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네 군데를 보면은 방진 고무를 삽입하고 이렇게 뭉치로 조여주시면, 네 곳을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이거의 주요 자원을 보시면은 모타는 1.5마력입니다. 힘이 상당하고요. 이쪽에 보면 공기실입니다. 공기실은 뭐냐면은 약을 치고 있다가 약 밸브를 잠궈 버렸다. 그러면 압력이 찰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공기실에서 압력을 감지해 가지고 이 퇴수호스로 다시 이 퇴수호스로 해갖고 약통에 물을 보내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한참 동안 3분 이상, 제가 봤을 때 3분 이상 잠그고 있으면은 별로 좋은 영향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약간이라도 약을 열어 가지고 좀 방수를 되도록 하고, 사용할 때는 여하튼 간에 약은 대주시면 안 잠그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요 옆에가 보면 압력 조정 레버입니다. 요 압력 조정 레버를 돌림에 따라 가지고 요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합니다. 적색 범위는 위험한 범위입니다. 반드시 돌리면은 요 하얀 부분이 올라가고 내려가는데 요 녹색에다가 맞춰 가지고 이렇게 놔두고 그냥 그 다음부터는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리스 컵이라고, 그 약을 한 두 번, 세 번 칠 때마다 시계 방향으로 반 바퀴 정도 이렇게 두 군데 돌려주시면 됩니다. 요거를 안 하시면 안에 피스톤 실린더가 윤활 작용이 안 되기 때문에 마모가 됩니다. 이 구리스가 돌림에 따라 가지고 안에 짜여 들어가겠죠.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 요거는 보면은 오일마개라고, 요거 지금은 붙어 있는데 물건을 받으시면은 반드시 떼야 됩니다. 안 떼고 해버리면은 안에 이 윤활유가 피스톤 안에 있는 실린더 부분에 잘 안 가기 때문에 공기가 들어가야 숨구멍이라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떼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냥 저희들 붙여보는 이유는 그냥 보내버리면은 택배 배송 중에 구멍에서 세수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요걸 붙인 상태에서 보여줍니다. 이렇게 흡입 호스, 여기 흡입 호스입니다. 요 흡입 호스는 이쪽에 연결하시고, 그리고 망은 여기다가 붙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퇴출 호스, 약을 물탱크까지 돌려보낸 장치죠. 여기 연결하시고 여기에 연결하시고 흡퇴수 호스는 약탱크로 같이 놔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요 30m짜리 호스가 여기 연결돼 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분무기는 최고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은 겨울에 동파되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물이 없다고 해서 없어서 이 펌프 안에는 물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보이지 않는 안에는 이 상태에서 물을 대충 빼가지고 보관해 버리면 그 다음에 봄에 때가 쓸 때 보면은 전기를 꼽아가 가동하면은 이런 부분에서 막 물이 막 셉니다. 여기도 압력실도 깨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 분리한 상태에서 이 호스나 약대에 있는 물을 다 빼고 이 상태에서 전기를 꼽아 갖고 공회전 시켜야 됩니다. 공회전 시켜 열어 가지고 열고 공회전 시키면 이쪽에서 물이 다 남아있는 잔존 물이 다 나옵니다. 다 분사시켜 갖고 완전히 물이 없는 상태에서 보관해야 됩니다. 반드시 이건 최고 중요합니다. 모든 분무기나 양수기 같은 거는 이렇게 이제 주의해야 될 설명을 드리고요. 여하튼 나머지 부분은 동영상에서 제가 나왔는 걸로 충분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항상 그 월드 농기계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호스를 다 연결했고요. 전기를 켜겠습니다.